박항서 감독, 베트남 이 급 노동훈장 받아. 박항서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이 이십칠일 베트남 축구계에서 외국인 최초로 베트남 이 급 노동훈장을 받았다. 박 감독은 이날 베트남 하노이 베트남 축구협회에서 정부로부터 이 급 노동훈장을 수훈했다. 지난해 십이월 필리핀에서 개최된 제삼십 회 동남아시안게임에서 베트남 축구대표팀의 우승을 이끈 공로다. 베트남 축구대표팀은 천구백오십구 년 이후 육십 년 만에 처음으로 시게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. 베트남 축구계에서 외국인이 이 급 노동훈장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. 박 감독을 보좌한 이영진 수석 코치와 김한윤 코치도 베트남 총리 표창을 받았다. 이복진 기자 이메일 주소.